국회도 당면한 최대 현안인 의정 갈등 해결에 집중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주가 조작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을 비롯한 세 건의 쟁점 법안이 본회의에 부의되었습니다. 국회법 절차에 따라 신속히 처리하자는 것이 야당의 요구입니다. 두 건의 특검 법안과 관련해서는 그동안 여러 단위에서 조사와 수사가 있었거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 의문 해소와는 거리가 멀다는 여론이 높습니다. 그간의 과정을 국민이 납득하기 어려우니 의혹을 해소해야 한다는 여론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국회로서는 가부간의 판단을 해야 합니다. 다만 지금으로선 국민이 처한 비상 상황에 집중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이 국회의장의 판단입니다. 이제 비로소 여야 의장 간 대화 가능성이 생겼고 환자와 피해자, 국민들 속에서 다소나마 기대감이 생기고 있습니다. 대화 협력의 분위기가 단절되지 않도록 야당이 법안 처리 시기를 조금 유연하게 하는 것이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특검 법안 등 본회의에 부의된 법안은 추석 연휴 이후인 19일에 처리할 수 있도록 양당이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여야 의정 협의체 가동에 집중합시다. 거듭 강조합니다. 의료 대란의 우려를 낳고 있는 의정 갈등 해결이 우선입니다. 국민의 불안을 키워서는 안 됩니다. 정부도 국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의 요구라는 공동의 목표를 기준점으로 야당은 특검법 강행에 한 걸음 물러서시고 대통령과 정부는 신뢰 회복에 필요한 조치를 취함으로써 여야 의정 협의체가 조속히 출범하여 의정 갈등을 해결할 수 있도록 지혜를 발휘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국회의장도 국회의원의 한 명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민주당 적어도 170명, 그리고 범야권 그러면 190명 정도보다 본인이 더 힘이 세다는 것을 입증해 보이려고 하는지 의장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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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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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의장은 정당한 절차에 의해서 본회의에 회부된 법안은 상정하고 처리할 의무가 있는 거지 그것을 처리하지 않을 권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예. 의무가 있다. 음.
대단히 유감스럽고 비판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음.
저는 어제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져서 원내대표한테 통보를 했더라고요.
예. 음.
4시 반에 국회의장이 기자회견을 해서 세 건 모두 처리하지 않겠다.
예. 예. 음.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예.
그래서 그 얘기를 4시쯤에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바로 우리 보장한테 법사위원들 소집 4시 20분에 국회의장 먼저 10분 전에 기자회견을 하겠다.
예. 기자회견.
그래서 기자회견을 급히 작성해서 했습니다.
하셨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법사위원들이 한 적은 있지만 법사위원장이 직접 기자회견 한 적은 없었잖아요. 현안 관련해서.
저는 사회를 보고 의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형식적이나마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기자회견할 때 참석을 일부러 안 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무슨 고발을 할 때도 법사위 전체 의원의 의결로서 고발할 때는 법사위원장이 대표로 고발을 하거든요.
예. 안 하시고. 예.
그리고 법적 대리인이 되기도 하고 당사자가 되기도 하고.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런데 민주당만이 고발할 때는 제 이름을 항상 빼왔습니다. 근데 어제는 법사위에서 의결한 거기 때문에 이건 법사위 전체의 문제이고, 그러면 법사위원장이 법사위를 대표한다고 국회법 49조 1항에 나와 있어요.
예. 예. 네.
위원장은 위원회를 대표하고 의사를 정리하며 질서를 유지하고 사무를 감독한다.
대표하고, 그렇죠. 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것은 법사위원장이 나서야 될 문제라고 제가 판단을 해서 나섰습니다.
예. 그러니까 의장이 법안이 소관 상위 특히 법사위를 통해서 올라오면 당연히 처리를 해야 되는 게 국회법에 따르는 거죠.
당연합니다. 당연합니다.
예.
네.
왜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의 판단인 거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아니, 법이 있는데 본인의 판단을 따르면 안 되는.
당연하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승천하셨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디로?
하늘에서 국회의원 299명을 내려다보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강력 비판하고 강력 규탄합니다.
예, 예, 예. 강력 규탄한다.
네.
그리고 심지어 이건 안건 조정위까지 통과된 거예요. 야당이 반대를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법사위원장을 하면서 이제 날짜가 잡히고 상정할 안건이 생기면 <clears throat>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이것을 처리할 것인가 고뇌의 시간을 갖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예상되는
예.
경우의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어제 같은 경우는 안건조정위를 가면서 지연작전을 쓸 수 있겠다.
있겠다. 여당이. 예.
그래서 안건조정위가 들어오면 어떻게 하겠다 하는 것을 미리 플랜 B를 세우고 있고, 안건조정위가 들어오면 민주당 셋, 비교섭단체 박은정 의원, 그리고 국민의힘 2명, 이렇게 6명으로 구성되거든요.
그런 계획까지 세우신. 예. 예. 박은정 2명. 예.
만약에 지목을 안 하면 위원장이 그냥 지명을 합니다. 그래서 빨리 안건조정위를 해라. 근데 첫 사회자, 임시의장은 연장자가 하게 돼 있습니다.
예. 전체 중에 연장자가.
그렇습니다.
예.
다수당, 뭐 소수당 이게 없습니다.
관계없이.
그래서 6명 중에 최연장자가 임시의장에 대해서 첫 사회를 봅니다.
예. 예.
그리고 안건조정위원장을 선출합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안건조정위원장이 사회를 보고 표결을 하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박지원 의원이 법사위로 지금 온 거예요.
그렇군요. 예.
연장자 기준으로 한다면 박지원 의원을 이길 의원이 없습니다.
예, 없어. 예, 현재 국회에서 22대 국회에서
네. 과방위에 정동영 의원이 간 것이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안건조정위원회가 들어오면 최연장자는 임시의장으로 개문발차 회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운영위는 추미애 의원이 갔습니다.
임시의장을 해야 돼, 이게. 예.
그러니까 다 고려를 해서 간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박지원 의원한테 미리 하루 전날 안건조정위원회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 아프시면 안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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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시면 안 된다. 절대로. 오셔야 된다.
결석하면 안 된다.
예.
그리고 생방송이 있으면 그거를 교체를 해라.
교체를 해라.
미리 다 조치를 합니다.
예, 예,
그래서 본인은 올드보이가 아니라 그래서 골드보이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박지원 의원은 보살 의원이다.
예. 보살.
왜?
왜 보살이에요?
위원장이 항상 보살펴야 된다. <laughs>
그래서 보살 의원이다.
그랬더니 보살 얘기하면 기독교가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자기는 안 쓰겠다 그러더라고요.
예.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그래서 저는 저의 관점으로는 보살 의원님이십니다.
보살펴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렇죠. 항상 건강을 염려해야 되고.
그렇죠. 건강 염려해 드려야죠.
네.
예.
그래서 안건조정위원회까지 어제 해서 다 처리를 한 거예요. 그러면 절차적 하자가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완벽하게 지금 밥상에 올리려고 올려놨어요.
예. 예.
또 먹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안 먹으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를 세 건을 다 안 한다?
예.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 지금, 예.
그리고 이런 일이 있으면 그냥 매일매일 닥쳐서 하는 게 아니고 원내 지도부와 또 법사위원장과 회의를 수없이 합니다.
예. 예. 그렇죠. 어떻게 할지.
그리고 이제 전략과 전술을 짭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번 추석 연휴 때는 어떤 법을 올리자. <clears throat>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하거든요.
예, 예,
근데 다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 <clears throat> 우원식 의장이 한 건을 올리겠다고 지금까지 계속 해왔습니다.
예. 아, 세 개 중에 하나는 하겠다라고.
네.
예.
근데 저는 하나 가지고 안 된다.
예.
그리고 또 중간에 마음이 바뀔 수도 있고 우선순위가 바뀔 수도 있고 또 전국 현황이 어떻게 되는 거에 따라서 그 순서를 바꿀 수도 있고, 그래서 세 개를 올릴 테니 첫 번째 안은 세 개를 다 처리하는 것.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예. 그럴 수도 있죠. 네.
정말 그것이 의장이 반대한다면 두 개를 처리하도록.
두 개를 전하는 거죠. 예, 예.
정말 그것도 안 된다면 하나는 꼭 처리하도록. 그래서 저는 선택지를 넓히기 위해서 세 개를 다 처리한 거죠. 네.
그랬는데 의장이 지금 세 달을 추석 연휴가 지난 19일에 처리하자고 지금 얘기를 했고, 당장 의정 갈등 해결을 위한 여야 의정 협의체 출범에도 시급하다 이렇게 이유를 댔는데 이게 타당한 이유라고 보십니까?
네. 네. 최진봉 교수는 교수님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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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왜 방송합니까?
뭔 소리예요? 교수하면서 방송을 하잖아요.
교수만 해야지.
<laughs> 제 여유 시간에 방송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교수님만 하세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빠 노릇 하지 마세요.
뭔 소리예요? 아빠로도 해야죠.
우원식 의장이 논리라면 그거죠. 하나만 하자고.
예, 예. 하나 맞아. 이게 말이 안 된다.
예. 왜 지금 교수도 하고 방송도 하고 아빠 노릇, 남편 노릇, 아들 노릇, 삼촌 노릇 다 합니까?
예, 예. 예. 다 하고 있죠. 다 하고 있어요, 지금.
사람이 어떻게 하나만 해요?
그러니까요. 그럴 수는 없죠.
그리고 밥을 먹을 때는 밥만 먹으세요.
예. 무슨 말씀이에요? 국도 먹고 반찬도 먹어야죠.
안 됩니다.
왜 그러세요?
우원식 의장의 논리라면 하나만 하자잖아요.
예.
하나만. 그런 게 어딨어요?
그건 아니죠.
대한민국이 하나만 하면 됩니까? 정치, 경제, 외교, 안보, 국방, 사회, 문화, 체육, 보건, 의료 다 동시에 다 얽혀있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그거를 이런 이유로 안 한다고 하는 것도 문제다. 이렇게 말씀하죠.
의료 대란은 의료 대란이고 김건희 특검법은 특검법이고 채상병 특검법은 특검법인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지역화폐법은 지역화폐법이고 그러면 의료 대란이 벌어지면 외교도 하지 말고 국방도 하지 말고 정치도 하지 말고 교육도 하지 말고 차량 운전도 하지 말아야 됩니까?
맞아요. 예. 예. 그건 아니죠. 다 하죠, 지금도. 다 하고 있잖아요. 다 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박찬대 원내대표가 한 달 전쯤부터 죄송하다.
예. 예, 준비하라, 필리버스터. 예, 예, 예.
추석 연휴 반납해라. 그래서 법이 올라가면 24시간 간격으로 180석으로 끊어줘야 된다.
예. 그러니까. 예, 맞아요.
그럼 추석 연휴에 겨를이 없다.
예, 예. 반납해. 그렇죠.
그래서 위수 지역을 이탈하지 마라. <laughs> 이렇게 계속 얘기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런 얘기해서 뭐 자기 눈 찌르는 걸 수도 있지만 제1야당 170석이 넘는 의원들의 요청을 국회의원 한 명이 아무리 의장이지만 이렇게 묵살해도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이거는 민주주의 원리에도 안 맞고 그리고 정무적 감각도 이건 아니고 이리 보아도 저리 보아도 이것은 잘못된 행태입니다.
잘못된 행태다.
저는 이 오마이뉴스,
예. 오마이TV.
오마이TV 공개방송에서 공식적이고 공개적으로 의장을 규탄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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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 의장이 얘기한 것처럼 특검법 발의가 특검법 처리가 힘든 이유가 여야정의 협의체 만드는 거라면 실제 그럼 이거는 지금 당장 가능한 겁니까 대체?
자, 그러면 백보 양보해서 여야 의정 우원식 의장이 한다고 해결될 것 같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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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도 엇박자가 나고 있는데 지난번에 과방에 있는 그 방통위법 그것도 결국은 시간만 허비한 꼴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요. 지금 현재. 예. 예. 그렇죠. 그런 꼴이 됐죠.
뭐 여야가 잘 합의해라.
맞아요.
나중에는 뭐 정부 여당 뭐 갖고 와라.
안 돼요. 안 된다니까.
그거는요. 본인이 김어준 공장장의 말로 하면 메시아병 아니에요?
예. 예. 아, 신성 모독 아닌가요?
저는 뭐 메시아병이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김어준이 그렇게 말했다고 저는 얘기했습니다.
병. <laughs>